기록적인 폭염이 이어지면서 온열 질환자는 물론 사망에 이르는 사람도 늘고 있습니다. 그만큼 우리 몸이 더위를 견디는 데 한계가 오고 있다는 얘기인데요.
네, 체온을 웃도는 폭염에 대처하는 방법 전문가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고대 구로병원 가정의학과 김진욱 교수 지금 전화로 연결돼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자, 그야말로 불볕더위가 이어지면서 체온보다도 기온이 훨씬 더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럴 때 우리 몸에는 어떤 문제가 생길 수 있나요?
네, 이런 폭염에 장시간 노출되는 경우 그 열이 체외로 잘 배출되지 못하면서 심부 체온이 많이 상승하게 되는 온열 질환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땀을 굉장히 많이 흘리고 어지럼증, 두통, 심박동이 빨라지는 등의 장-, 증상을 보일 수 있고요.
네.
때로는 일시적인 실신을 할 수도 있습니다. 또 이제 심부 체온이 사십 도보다 더 상승하게 된 열사병의 경우에는 사리에 맞지 않는 말을 하거나 발작, 경련, 의식 소실 등을 보일 수도 있고요. 신장 강등의 자-, 장기 손상이나 사망까지 이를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네, 실제로 최근 들어서 두통이나 어지럼증을 호소하는 사람들이 늘고 있는데요. 급기야 이 쓰러지는 사람을 발견했다면 가장 먼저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아, 이 열사병과 열사병 같은 고온 고열에 의해 발생하는 질환은 이제 무엇보다도 빨리 체온을 낮추는 것이 중요하고요. 일단 서늘한 곳으로 이동하고 젖은 수건이나 차가운 물을 이용해서 체온을 떨어뜨리고 또 다리를 머리보다 높게 안정을 취하게 만들어줘야 합니다.
음.
의식이 뚜렷하다면 뭐 서늘한 곳에서 물이나 전해질 음료 같은 것을 마시게 할 수 있겠고, 의식이 없다고 하면 뭐 일일구에 연락하셔서 병원으로 이송하거나 이제 그런 조-, 빠른 조치가 필요할 수 있겠습니다.
예.
네, 의식이 없는 온열질환 환자에게 물을 억지로 먹이면 더 위험할 수도 있다, 이런 말씀이네요.
음.
예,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네, 자, 당분간 더위의 기세가 꺾이지 않을 걸로 보이는데요. 이 밖에도 건강을 위해 주의해야 할 점이 있다면 무엇이 있을까요?
네, 온열 질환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이제 장시간 야외 활동하는 것을 피하셔야 하고, 또 이제 오후 두 시나 다섯 시 정도까지, 두 시부터 다섯 시 정도까지는 가급적 외출을 좀 삼가해 주시는 게 좋겠고, 기온이 높은 곳에서 작업을 하거나 운동을 꼭 해야 되는 경우라고 하시면 자주 그늘에서 휴식을 취해 주시고 주기적으로 충분한 수분을 섭취해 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예.
또 열사병의 경우에는 이제 사-, 사십 도가 넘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땀이 나지 않아서 증상이 악화될 때까지 병원을 찾지 않기도 하시는데요.
음.
자칫 치료의 골든타임을 놓칠 수 있기 때문에 사면열까지 영향이 줄 수 있는 질환임을 인지하시고 치료를 잘 받으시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네, 폭염에 지금 이제 뭐 밖에서 활동하시는 분들을 특히 주의해야겠지만 응급 환자 발생 시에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도 미리 숙지하면 좀 도움이 되겠네요.
네.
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고대 구로병원 가정의학과 김진욱 교수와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